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은 진짜 신차 사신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하지만 지금 감가 너무 많이 세게 때려 맞았어요. 지금 출고된 지 일 년이 조금 넘은 차량인데 신차가 대비 지금 천만 원이 빠졌다고 하면은 신차 사는 것보다 중고차 사는 게 당연히 이득이지 않을까요? 거기다가 인기 또한 굉장히 훌륭한 매물인데 감가가 이렇게 당했다는 게 너무나도 신기할 정도로 가성비 좋은 매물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현대자동차의 더뉴 팰리세이드 준비를 했습니다. 삼 점 팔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식에 이만 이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뛴 차량이기 때문에 뭐 외관이든 실내든 사실 뭐 말씀드릴 게 없기는 해요. 워낙 깨끗하니까 저희가 가지고 와서 따로 외판 작업이 들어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외관 상태 훌륭하지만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기존의 팰리세이드랑 약간의 페이스리프트가 거쳐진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한층 더 커진 그릴 때문인지 몰라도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정말 압도적인 디자인을 뽐내고 있는 녀석이고요. 외관상 스크래치, 붓터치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와 데이라이트 전체적으로 살펴보셔도 백화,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당연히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앞쪽에 전방 센서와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문콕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이색, 단차 아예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외관상 그냥 특 A급이다, 신차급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스크래치조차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뒤쪽 같은 경우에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휠, 뒤쪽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뒤쪽에는 아쉽게도 사이드 쪽에 미세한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썬팅지 당연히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봤을 때 상처 하나 없는 모습, 생채기조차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칠 인승 차량이니만큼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널널하고요. 보통 이제 뒷좌석에 삼 열 시트에는 사람이 많이 안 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접고 다녔을 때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과 앞쪽 육 대 사 시트 폴딩을 하게 되면은 차박이라든지 굉장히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뒤쪽에 luggage 스크린과 함께 전 차주분께서 이런 매트까지 다 씌워 놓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이용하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 이용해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되고요. 내려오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센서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곧바로 조수석 쪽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 조수석, 앞, 뒤 외관으로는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훌륭하고요. 곧바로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뒤쪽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게 되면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염, 이염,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사람이 탔던 흔적조차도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 요런 스티커 같은 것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어요. 그럼 그만큼 뒷자리에는 사람이 많이 탑승을 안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신기하게 컵홀더가 이쪽 도어 트림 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컵홀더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과 뒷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또 어떤 어마무시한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가솔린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하게 시동 걸리고 있고요. 앞쪽 키로수 이만 이천오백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면 핸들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와 함께 운전석 왼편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 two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위쪽을 보시면 블루링크 기능을 지원하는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센터 fascia 살펴보게 되시면 큼지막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버튼식 기어 노브와 함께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에어컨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터치식으로 작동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빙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핸들 열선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굉장히 큼지막한 수납 공간이 이쪽에 있는데 여기는 버튼 이용하시면은 컵홀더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 옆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까지 굉장히 큼지막하고 쾌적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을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차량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고, 사실상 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유나 이런 걸 얘기할 필요가 없죠. 아직 신차 warranty까지 굉장히 빵빵하게 남아있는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엔진 미션으로 스트레스 받으실 일 절대 없을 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신차가 사천육백만 원에 달하는 녀석인데 이십삼 년식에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근데 지금 신차가 대비 거의 천만 원 정도 감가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차 사신 분들은 뭐 아까우시니까 계속 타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팰리세이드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신차 사시는 것보다 이런 중고 메리트 있는 차량 구매하셔서 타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